아니야, 아니야.
예.
안 졸려. 더 할 수 있어, 그럼.
아, 그 뭐 어떤 거 보세요? 넷플릭스에서는 뭐 프로그램으로 보면.
내가 최애 미드가 더티 존이라고 인터넷 채팅으로 만난 중년 남녀가 엄청 위험한 사랑에 빠지는 건데 난 이거를 뻥 안 치고 한 열 번 봤어요.
네. 더티 존. 네. 중년 남녀.
어.
<laughs> 역시 역시.
너무 재밌어. 거기 이제 남자 주인공이 에릭 바나인데 사이코패스로 나와.
예. 예. 어, 사이코패스 안 빠지네.
근데 너무 매력적인 사이코패스야.
<laughs> 아, 예.
어.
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좋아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우주랑 종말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. 제가 저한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미드가 있죠. 배틀스타 갈락티카. 그거 혹시 아세요?
몰라요.
아, 그러니까 이게 완전 다르구나.
어. 아니 논현초등학교는 안 가봤어? 거기 유명한 유흥가잖아.
예.
백종원 그 쌈밥집 있고 새마을 식당 일 호점 있는 곳이야 거기.
안 가봤죠, 저는. 예. 저는 그런
한신포차 몰라?
한신포차 들어봤죠.
부킹포차의 원조.
한신포차는 저기 저는 홍대.
한신포차의 발상지가 논현초등학교 앞이야.
예. 아,
그 다음에 밤에 하는 미용실 원조가 논현초등학교.
예. 밤에 하는 미용실.
음.
미용실 밤에 해요, 거기는.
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.
음, 그게 왜 그러냐면 전 대학교 때는 돈이 없어서 못 갔고 강남 비싸잖아요, 물가가.
드라이만. 음.
그다음에
그때 거기 순천향병원 앞에서 놀았나? <laughs>
저 한남동
그 골목 그 순천향대 앞.
거기 그 뒤에 개골목 있잖아요. 거기 닭도리탕 있고 거기랑 <laughs> 이태원 이태원 쪽 이태원 그 이슬람 사원 쪽 있잖아요.
아, 어. 이렇게. 아, 이태원 쪽. 어, 보광동.
예, 동 이름은 모르겠는데
참, 많이도 기어 올라갔다 거기까지.
예, 그쪽에서 이제 넘어
아, 길 건너오면 순천향대학병원 앞에도 유흥가잖아.
거기 저 거기에 고시원에서 살았어요.
진짜?
예. <laughs> 우리 밑에 층에 그거 노래방이고 <laughs> 진짜.
<laughs> 야, 진짜 환경 죽인다.
고시 예, 예. 고시원에서 살았죠 거기. 거기 이름이 쉐르빌 쉐르빌 고시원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
여러분, 넷플릭스와 블록버스터의 역전만 역전이 아니라 이런 신사임당이
이태원 고시원 살다가
고시원 살다가 지금
와 서울 상경해가지고 아
집 열다섯 채에다가 건물주가 된 사연 대단합니다 진짜.
그러니까 거기 한남동 쉐르빌 고시원에서 위에서 라면 먹는데 제가 감기 걸려서 라면 끓여서 훌쩍거렸거든요.
어.
근데 어떤 그 저 모르는 분이에요. 근데 갑자기 제, 저, 저 등을 두드리면서 어, 슬프지.
<laughs> 아니 지나가는 취객이었나?
<laughs> 진짜 너무 아니 그 그 위에 그 주방을 같이 사용하거든요. 공동 주방인데 저는 예, 저는 감기 걸려가지고 다 같이
아 진짜요? 아 몇 명이서? 주방을?
예, 주방을 다 같이 쓰고 욕실도 다 같이 쓰고 그 뭐야 저기도 그 세탁기도 다 같이 써요.
아,
공용이에요. 근데 일단 거기에
어,
옥상에서, 아니, 거기, 저는 뭐, 그, 전혀 그런 거 없었고, 뭐, 뭐, 안 좋다 이런 생각 안 하고, <laughs> 감기 걸려가지고 약간 훌쩍거리면서 라면 먹고 있는데, 어떤 아저씨, 알지도 못하는 아저씨가 등 두드리면서 슬프지, 이러고.
아, 라면과 고시원과 훌쩍 이 세 개의 코드가 <laughs> 딱 맞아 떨어졌네.
예. 예, 그랬나 봐. 아, 그럼 난 전혀 그런 거 없었는데, 완전.
진짜 웃기다.
아, 그때 그냥 방에서 난 게임만 하면 되니까.
어.
<laughs> 방에서.
아.
예. 그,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그, 저기를 모르죠. 뭐, 그 논현동 이런 데.
음. 놀러 갈 때는 그럼 친구 생일이라든지 뭐 과 모임 있거나 뭐 이럴 때는 주로 이태원으로.
아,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.
어?
그런, 그, 그걸 모르시는구나.
뭐.
저희는 이제 서울 처음 왔으니까 경복궁 이런 데 가요. <laughs> 아, 나 갑자기 생각나. 명동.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. 그 서울에 와서 육삼빌딩 이런 거 가보거든요. 저 가봤어요. 그런 거. 그, 아니, <laughs> 아, 나 갑자기 생각나네.
어. 에이, 너무 그거는 칠십 년대생 얘기지.
그거 안 가보셨어요? 아니, 저는 처음에,
팔십 년대 후반생은 강릉에 살아도 다 전국 생활권 아니야.
아,
롯, 롯데월드 놀러 가고 애들이랑.
전혀 아닙니다. 저 처음에, 처음에 서울, 아, 저 빕스 처음 가봤어요.
어.
<laughs> 대학교 때.
에이, 에이.
저 그리고,
고시원에서 끝쳐.
아, 빕스 처음 가봤어요.
자꾸 극적인 효과 만들려고 하지 말고.
그때, 그때 뭐였냐면, 아, 그건 진짜 모, 그런, 그 뭐지, 너무 부유계층에 사셔서 그거 모르나 보네.
어.
명동 같은 데 가면 다 지방에서 올라온 애들이잖아요. 명동을 가보자. 다 같이 명동을 가봤어요. 근데 그 중에 부산에서 올라온 애가, 야, 나 명동 길 알아. <laughs> 그럼 우리 명동에서 길을 잃어버릴까봐. 그 한남동에서 명동 되게 가까웠거든요.
그렇지.
예, 아, 그거를, 예,
어. 남산 그만 살짝 넘으면 <laughs> 바로 명동이지.
예, 그거 버스 타고, 버스 타고 명동 가보고, 예, 그거, 그, 그, 그 여자의 이름이 생각이 나네.
버스 두, 두 정거장. 어. 삼 호 터널.
수정이, 박수정.
걔 이메일 주소 앞에 크리스탈이었지.
예, 몰라요. 예, 모르겠어요.
수정이 대부분 다 크리스탈이야. 앞에. <laughs> 그 다음에 그 뒤에 숫자, 지 생일이나 이런 거.
예. <laughs> 그거, 아, 나 갑자기 생각나네. 그런, 그런 거죠. 그러, 그러니까 저는 뭐 명동도 길 잃어버릴까 봐 막 그랬는데, 명동에서 막 이래. 야, 서울에서 시내 같은 데가 봐. <laughs>
진짜 난 공감을 못 하겠다.
명동. 아, 진짜요?
진짜로. 어.
그 다음에 서울에 처, 서울 처음 들어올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공감이 안 돼.
그, 뭐야, 이렇게 왕복 십일 차로 막 이렇게 되잖아요.
요금소.
요금소. 와, 씨. 야, 고속도로가 졸라 넓어.
이게 야, 거기만 그렇잖아. 다 좁아져.
그러니까 그거는, 그거 너무 쇼크 먹었어요, 진짜 그때. 와, 이천사 년에.
아,
아, 그때 막 분당에 거기 파크뷰인가? 파, 그 있잖아요.
어,
들어올 때 정자동 그 뒤로 그, 그 톨게이트 들어오기 전에 막 있잖아요.
어, 파크뷰.
아, 씨, 아파트. 강릉은 국룰이, 제가 강릉 출신이에요. 강릉은 십오 층이 max예요. 십오 층이.
아, 십오 층도 크네, 강릉.
저는 아파트는 다 십오 층인 줄 알았어요, 진짜.
고도 제한이 있는 줄 알았어.
예, 근데 와, 이거 지방 사시는 분들 완전 공감할 거예요. 아파트, 지방 아파트 기본 십오 층. 예.
신사임당이 더 나이 많은 분 같대.
아, 그걸 모르시네.
<laughs>
그래서 그게, 그거 있어요.
네.
그, 제가 그, 뭐지? 그 뭐, 논현동 골목을 가고 막 이런 걸 레벨가 안 됐습니다.
아, 알 수가 없다. 음.
네.
아니, 거기 논현동 비싼 데 아니야.
음.
정말 서민들의 그런 판이야.
음.
어쨌든.
예. 지방 십오 층이다.
십오 층이다.
저, 예. <laughs> 이거 누구야? 십오 층은, 십오 층은 공감 가요, 저분.
어디 사세요?
아, 몰라, <laughs> 모르겠.
원주, 아니, 원주도 요즘 막
아, 아, 진짜. 이거, 이게, 그러니까, 그, 이거 얘기하면 아예 공감이 안 가시잖아요. 그죠? 저 아까 그 뭐 미국, 아, 미국에서 뭐 그거 얘기, 아, 이천사 년에 그랬다니까, 이천사 년에.
너무 옛날 얘기 같아, 그거는. 야, 코스프레 아니지? 이천사 년에?
네. 이천사 년에. 근데 그 뭐야, 아까 그 뭐 미국 얘기할 때 제가 공감 못 하잖아요.
어,
똑같은 거예요.
음, 음.